비 오고 나서 그냥 깨끗해졌네. 너무 이쁘네. 그리 걸어가. 난 여기서 이렇게 찍게. 물이 그래도 많이 들어찼네요. 비가 와서. 아, 너무 좋아요. 잠자리들이 엄청 많이 날아다니네요. 안 잡히네, 잠자리들이. <laughs> 안 잡혀요. 잠자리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구나. 엄청 많이 날아다니는데? 많이 날아다니는데? <laughs> 와, 비가 또 오기 시작하네요. 고추 잠자리. 잠자리가, 저 두루미. 와.
날아가고 있어요. 날씨가 지금 비가 소강 상태잖아요. 후덥지근한 그런 날씨 있죠. 아, 별로 기분이 안 좋은 날씨. <laughs> 후덥지근한 날씨. 찝찝한 날씨네요. 찐득찐득. 비가 이렇게 오고 있어요. 하트도 저렇게 이쁘게 있고 저기서 사진을 찍으면 예쁘겠지요? <laughs> 찰칵하고 빗방울 소리가 들리네요. 어머나 벌. 비가 오고 있어요. 아, 진짜. 여기까지 물이 까뜩 있었는데 이렇게 풀이, 그래도 물이 많이 찼어요. 가물어 가지고 막 땅이 다 보였었거든요. 저기가 저수지 바닥이. 세상에. 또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어요. 오, 실잠자리도 있었네. 저거 이렇게 바닥이 보였었는데 여기는 이제 그래도 많이 들어왔어요. 물이 많이 들어왔네, 물. 이 바닥이 다 보였었는데. <laughs> 아이고, 세상에 깨끗한데 흙탕물이네. 지금은 비가 오니까. 아이고 좋아라. 너무 좋다. 이제 오랜만에 이렇게 또 휴식. 이제 휴가도 다 끝났고 여기 저기 많이 돌아다녔네요. 진짜. 딸랑구하고 여행도 다녀오고 아들하고 딸하고 전부 아들 며느리하고 전부 또 저 안면도로 어디로 막 다녀오고 참 많이도 돌아다녔는데 <laughs> 이제는 열심히 일하느라고 바쁘고 이게 사는 건가요? <laughs> 이 휴식 정말로 정말로 달콤한 휴식. <laughs> 달콤한 휴식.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아이고 시원해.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구나. 어머, 아이고 시원하구나. 이렇게 물속이 다 보여요. 깨끗하죠? 너무 깨끗해요. 너무 깨끗해서 좋아요. 좋아요. 탑정호 관광 안내 이렇게 한번 찍어 볼까요? <laughs> 이렇게 됐어요. 머리 뭐 크게 바라는 거 없이 이렇게 짧은 시간 휴식, 이런 게 힐링이지 뭡니까? 너무 좋네요. 우리 유치님들 혹시라도 비 피해 있으면 아이고 크게 큰 피해가 없으시길 바래요. 여기는 낚시 금지 구역이에요. 이 저수지가 생태공원이 있고 이래서 보호구역이에요. <laughs> 너무 이쁘게. 아이고, 예, 나무도 보이고. 그동안 너무 가물어가지고, 그죠? 너무 뜨겁고 가물었잖아요, 한동안. 비가 또 오기 시작하네요. 이렇게 빗방울이 떨어지니까 물결 사이로 빗방울 보이시죠? 막 떨어지는 거. <laughs> 언제 봐도 좋은 곳. 이 탑정호수 너무 좋아요. 사시사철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, 물이 없으면 없는 대로, 얼음은 얼은 대로 겨울에는 <laughs> 그쵸? 물고기들도 많고 저쪽으로 가면 또 연꽃단지도 있고 많이 있어요. 여기는 이제 주차장 그쪽이거든요. 이 솔밭 공원 있는데 빗소리가 꽤 나죠? <laughs> 그냥 쳐다보고 멍하고 있으면 좋네요. 물멍? 비멍? <laughs> 비멍이네요. 비멍. 비멍 같이 해볼까요?